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연식, 키로수, 가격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위탁 판매 차량이고요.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기아자동차 셀토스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에 삼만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위탁 차량이라서 가격 정말 훌륭한 천칠백구십만 원에 나와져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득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상은 흰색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조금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에 한 문콕 한두 군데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쪽이랑 네, 이쪽 앞에도 문콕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지만 이쪽에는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 십칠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네, 뒤쪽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뒷 공간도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훌륭하지만 문콕 이렇게 네, 두 군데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보시면요. 사용감은 조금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부드러운 엔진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삼만 팔천십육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네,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지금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는 유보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고요. 그 아래로 에어컨 있는데 이렇게 풍량 높이면 네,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아래쪽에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저속 주행 모드, 그리고 이쪽에 드라이빙 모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은 가격적인 부분, 차량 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렌트 이력은 있지만 한 분이 쭉 타셨던 거고요. 그리고 위탁 판매라서 가격도 훌륭하게 잘 나와져 있으니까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